이제 서울에서 출발해서 뭐 대학로 갔다가 일산 갔다가 위쪽 갔다가 그다음 대전으로 또 가요. 그다음에 대구 갔다가 광주로 또 갑니다.
하루에?
그렇게 해서 또 서울에 온 적이 있어요.
어, 이거 삼각김밥 저 먹으면 돼요?
예, 대표님 드시라고 제가. <laughs> 놔뒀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거네. 참치와요.
아, 점심은 또
아, 점심을 삼각김밥으로?
제가 이제 다양한 어, 직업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림 작품 활동하는 작가도 하고 있고, 이제 크리에이터, 패션 크리에이터 하고 있고, 어, 좋은 기회들이 와서 뭐 엠씨 활동도 하고, 어, 글도 쓰면서 책도 출간하게 되고, 어, 아이도 이렇게 키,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아, 행사 엠씨도 뛰어요?
어, 이거 삼각김밥 저 먹으면 돼요?
예, 대표님 드시라고 제가. <laughs> 놔뒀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거네. 참치와요.
아, 점심은 또
아, 점심을 삼각김밥으로?
와.
오.
평상시에도 저렇게 이제 많이 때우나 봐요, 이제 이동 중에. 어.
네, 맞습니다.
저가.
저가 커피 아주.
음. 아, 저는 맨날 이렇게 우리
예.
미팅 많고 장거리 운전하고 이러면은 식사가 너무 불규칙해가지고 저는 괜찮은데 나성님 엄청 힘들 것 같아요.
예. 네. 아니, 저도 이제 적응을 해서.
괜찮으세요?
<laughs> 예. 아니, 저는 그래도 미팅 대표님 들어가시면 좀 쉬는 시간에도 있는데 대표님이 이제 쉬는 시간이 없으셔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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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 계속 이제 말씀하시고 또 회의하시고 그 체력이 참.
어디지?
어?
어허.
아.
아, 매번 저렇게 현장을 다니시는구나.
갑자기 현장으로 가는 겁니다.
아, 이게 여기가 이제 직영점인 거죠?
네.
어.
급습.
네.
뭘 또, 뭘 또 찍고 있어. 어.
아.
뭐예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무슨 일 있길래.
아.
바로바로 이제 그 고객관리팀한테 이제 넘기는 거죠?
맞습니다.
와, 도장 보수. 와, 저런 것까지. 와,
와, 꼼꼼하다.
와, 진짜 꼼꼼하시다.
아, 진짜.
그러네. 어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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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이건 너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진짜.
그러니까.
아, 인정, 인정.
어,
어머! 대답 봐봐. 정리하겠습니다. 채우겠습니다. 보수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대표가 저걸 다 가면서 기스난 거 뭐 이것까지 다 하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은 미칠 것 같아, 저거 보면.
아하.
대표님, 역삼점 미팅은 좀 시간이 걸리는 미팅이실까요?
어, 네. 여기는 한 1시간?
아, 그럼 주차를 해서 그럼 대기를.
거기 주차장 있어요.
아, 주차.
네.
네, 조금 과장되게 말씀드리면 정말 지구 반바퀴를 돌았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거예요. 이제 서울에서 출발해서 뭐 대학로 갔다가 일산 갔다가 위쪽 갔다가 그다음 대전으로 또 가요. 그다음에 대구 갔다가 광주로 또 갑니다.
하루에?
그렇게 해서 또 서울에 온 적이 있어요.
어머.
그, 그 하루가 이제 뭐, 뭐 아시겠지만 끝나버리죠. <laughs> 이동하다가 끝나는 하루가 이제 그런 날들인 것 같습니다.
어떡해.
어우.
어? 여기 어디야?
어우.
와.
아, 여기 또 작업실이.
저 중국에 있을 때는 이제 상해 교통대 산업디자인과를 나왔었고요.
아.
왜냐면 계속 어렸을 때부터 미술을 계속 해왔어가지고 그러다가 미술이 어느 순간 너무 이제 힘들어져가지고 자퇴를 하고 이제 좀 멈추고 우태를 낳고 나서 다시 그림을 그리게 됐거든요.
아.
작품 활동을 시작한 지 이제 이 년 차가 됐고요. 제가 이제 다양한 어, 직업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림 작품 활동하는 작가도 하고 있고, 이제 크리에이터, 패션 크리에이터 하고 있고, 어, 좋은 기회들이 와서 뭐 엠씨 활동도 하고, 어, 글도 쓰면서 책도 출간하게 되고, 어, 아이도 이렇게 키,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아, 행사 엠씨도 뛰어요?
셔츠 다르게 입는 방법, Let's go!
와.
어.
하고 있는 게 너무 많아.
진짜 바쁘네.
네. 천이백오 만?
어우. 언어가 또 되시니까.
자녀분들이 뭐 다 육 세는 아니니까.
음.
아.
진짜 열심히 하신다.
야, 진짜 너무 바쁘겠다.
아, 누가 더 바쁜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러니까. 둘 다 너무 바쁜데요?
그 아침에 아침 일곱 시에 뭘 촬영했어. 와.
완성. 고고. 빨리 가자.
야, 진짜 바쁘다.
라이브러리 다 직접 방문해 보셨다고 들었어요.
올리비, 올리비아의 프랑스식 육아법은 아이의 자율성과 선택권을 존중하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가서 끝까지 영업하셔가지고.
와.
둘이 약간 일에 배틀 붙은 것처럼.